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어젯밤에 영상을 촬영할 때 너무 많이 카메라 앞에서 버벅거리는 바람에 촬영이 굉장히 늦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도 업로드가 좀 늦어져가지고 한국 시간으로는 거의 새벽 다섯 시가 다 돼가지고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 한 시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영상이 아직 올라간 지 스물네 시간이 안 됐는데 구독자분들이 엄청나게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기분이 좀 묘합니다. 아, 구독자분들이 늘어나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많은 분들이 내 영상에 반응을 해주신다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그런 뭔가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그런 감정들을 오늘 하루 동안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가 댓글을 일일이 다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구독자분들이 늘어나는 만큼 이제 댓글 다는데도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댓글을 실시간으로 달아드릴 순 없고 어느 정도 댓글이 많이 쌓였을 때 일괄적으로 한 번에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 제가 핸드폰을 붙들고서 그렇게 답변을 해드리기 어려울 뿐더러 제가 중간중간 댓글을 확인하면서 먼저 쓰신 분들 댓글 달아드리고 나중에 쓰신 분들 오랫동안 댓글 못 달아드리고 있으면은 어떤 분 댓글에는 답변이 달려있는데 어떤 분 댓글에는 답변이 안 달려있어가지고 왜 코비엣 얘는 저 사람한테는 댓글 달아주는데 나한테는 안 달아주는 거야 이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답변이 조금 늦더라도 웬만하면은 한 번에 확인을 하고 일괄적으로 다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아는 형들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부득이하게 군면제를 받아서 군대를 다녀오지 않았지만 제 주변 친구들 중에는 알오티씨 다녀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장교로 군대를 가니까 비오큐에서 생활합니다. 군대 숙소인데, 그런데 저랑 가장 친했던 친구도 이제 알오티씨 과정으로 이제 장교로 입대를 했는데요. 그래서 면회랍시고 그 친구 비오큐 면회도 많이 가고 명절만 되면은 저는 뭐 고향에 내려가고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 친구 부대 가서 많이 놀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대에 있는 뭐 다른 소위 중위 형들이랑도 굉장히 좀 많이 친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형들한테 들은 얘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을 태호라는 가명을 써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태호라는 형이 차박 캠핑이나 아니면 오토 캠핑장 같은 데 가서 캠핑하는 걸 되게 즐겨 했어요. 그런데 뭐 쉬는 날 캠핑 가면 좋잖아요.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먹고 친구들이랑 뭐 하하호호 떠들고 놀고. 그래서 하루는 이 태호 형이 그 자기 친구들이랑 같이 짐을 싸가지고 캠핑을 떠나게 됩니다. 일반적인 캠핑을 생각을 하면은 뭐 계곡 같은 데다가 텐트를 펴놓고 하는 캠핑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생 자연 안에서 뭐 캠핑을 하고 이런 걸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오토 캠핑장이라고 하면은 뭔가 여러 팀들이 와서 캠핑을 할 수 있게끔 인위적으로 좀 꾸며진 캠핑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오토 캠핑장에 가면은 공간이 굉장히 넓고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그 차랑 함께 이제 텐트를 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팀들이 막 있어요. 그리고 이런 캠핑장에 가면은 공용 탈의실, 공용 화장실, 공용 샤워장, 설거지 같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호 형은 친구들이 태호 형 포함해서 한 다섯 명 정도 되는 팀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태호 형이랑 친구들이 캠핑장에 도착을 하자마자 차를 세워놓고 이제 텐트를 막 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형들이 이제 텐트를 치면서 막 세팅을 하고 있는데 주변을 둘러보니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와 있는 팀이 많이 없더래요. 약간 한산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텐트도 펴고 테이블도 피고 숯불도 펴놓고 이제 바베큐와 함께 이제 술 파티가 시작이 된 거죠. 그렇게 그 형님들이 대략 뭐 다섯 시, 여섯 시부터 이제 저녁 식사를 그렇게 시작을 해서 어, 이른 저녁 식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실컷 재미나게 놀고 있었대요. 그렇게 시간이 한 저녁 열두 시쯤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여섯 시부터 그렇게 술을 부어라 마셔라 했으니까 이제 거기서 떨어져 나갈 사람들은 다 이미 골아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멀쩡하게 남아있던 사람이 두 사람밖에 안 남았다고 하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태호 형이었고요. 나머지 한 사람을 가명을 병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태호 형이랑 병섭이 형이랑 주량이 아주 좋은 그 두 사람만 멀쩡하게 밤까지 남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형들이 이제 술을 많이 마시니까 오줌도 많이 마렵잖아요. 근데 이제 캠핑장에 팀들이 많이 없으니까 그 형들이 옆에 있는 수풀 같은 데 가가지고 계속 오줌을 싸다가 아무리 그래도 이제 대변 같은 걸 그런 데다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태호 형이 갑자기 대변이 보고 싶어가지고 병섭이 형한테 얘기를 했대요. 야, 병섭아, 나 화장실 똥 싸러 갈 건데 같이 갈래? 야, 귀찮다. 니 혼자 후딱 갔다 와. 그래가지고 태호 형은 이제 혼자서 화장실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토 캠핑장 같은 데 가면은 텐트를 어디에 세팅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화장실이랑 좀 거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근데 태호 형네가 자리 잡은 그 텐트가 화장실이랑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슬금슬금 걸어갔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뭐 걸어서 몇 분씩 걸리고 그런 거리는 아니고요. 이렇게 태호 형이 화장실까지 가면서 캠핑장 주변을 이렇게 막 둘러봤는데 몇몇 텐트들은 이미 불이 꺼져 있었고 몇몇 텐트들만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태호 형이 화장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태호 형이 이제 대변기 있는 칸에 들어가가지고 자세를 잡고 볼일을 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볼일을 보면서 담배 한 까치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원래 담배를 피면 안 되는데, 그런데 그날이 다른 날보다 캠핑장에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냥 마음 놓고 이제 담배를 피면서 이제 볼일을 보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렇게 한 일 분 정도 지났나? 갑자기 화장실로 들어오는 이제 발소리가 들려가지고 태호 형이 이제 급하게 담배를 껐대요. 그런데 밖에서 야, 태호야, 나도 얼른 후딱 볼일 보고 가서 자야겠다 하면서 병섭이 형이 밖에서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대변기 옆 칸으로 들어오더래요. 그러면서 이제 태호 형이 에휴 빙신 가자 할 때 가자니까. 이어서 병섭이 형이 야, 시끄럽고 담배나 한 까치 줘봐 하면서 이제 담배를 한 까치 달라고 하니까, 그래서 태호 형이 자기가 가진 담배 한 까치를 꺼내가지고 그 화장실 칸막이 밑으로 이제 전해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서로 볼일 보는 거에 집중을 하다가 태호 형이 먼저 볼일을 다 보고 화장실 나왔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화장실 밖을 나서면서 야, 나 밖에서 한 대 태우고 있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태호 형은 밖에 나와가지고 담배 한 까치를 더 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담배 한 까치가 다 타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병섭이 형이 나올 생각을 안 하더래요. 그래가지고 태호 형이 화장실 안쪽으로 야, 너 똥 싸다 뒤졌냐? 하고 소리를 쳤대요. 근데 안에서 아무 대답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기다리기 짜증나니까 태호 형이 터덜터덜 걸어서 이제 텐트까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요, 텐트로 들어왔는데 텐트 안에서 병섭이 형이 캠핑 의자에 앉아가지고 핸드폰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러면서 의자에 앉아있던 형이 태호 형을 보면서 야, 넌 뭐 똥을 하루 종일 싸냐? 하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거죠, 태호 형이. 야, 너 언제 들어왔냐? 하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이어서 뭔 소리야? 야, 너 좀 전까지 화장실에 있었잖아. 아, 한밤중에 뭔 개소리야. 아니, 너 내 옆칸에서 똥 싸고 있었잖아. 너 내가 담배 줬냐 안 줬냐? 이 새끼 내가 말할 때 뭐 귓등으로 듣고 있었나? 야, 나 담배 끊는다고 이 주 전부터 담배 입에도 안 댔어. 그래서 태호 형이 이제 구라까지 말라면서 손이랑 입냄새를 맡았는데 담배 냄새가 아예 안 나더래요. 근데 진짜로 태호 형이란 사람이 술이 겁나 세요. 그래서 아무리 많이 마셔도 뭐 기절도 안 하고 전날에 있었던 거 정말 또렷하게 기억하는 그런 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너무 이상하니까 태호 형이 병섭이 형한테 같이 화장실 한번 가달라고, 같이 가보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다시 화장실로 거슬러 올라갔는데 아까 그 병섭이 형이 있었다고 했던 그 화장실 대변칸 칸막이가 문이 닫혀 있더랍니다. 그래서 태호 형이 살짝 노크를 했대요. 똑똑똑 하고. 그런데 안쪽에서 어떤 소리가 없으니까 태호 형이 슬쩍 문을 밀어서 열었다고 해요. 그런데요, 세상에 아까 화장실 옆 칸 아래로 건넸던 담배가 그대로 놓여 있더랍니다. 그러니까 태호 형이 느끼기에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칸막이 아래로 이렇게 담배를 건네줄 때 바닥에다 놔준 게 아니라 손에서 손으로 건네줬단 말이에요. 심지어 서로 이야기까지 나눴는데 병섭이 형은 아니라 그러니까 태호 형이 완전히 벙찐 거예요, 거기서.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태호 형이 속으로 완전히 확신을 했대요. 이건 귀신이다 하고요. 그렇게 무서움과 어이가 없다는 감정을 동시에 이제 품은 채로 텐트로 다시 돌아와서 둘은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요. 전날에 이제 술이 완전 떡이 됐던 그 친구들이 눈을 막 뜨기 시작할 무렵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느지막이 막 눈을 떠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고 있었대요. 네가 설거지 하라는 둥, 아침 누가 할 거냐는 둥, 누가 라면을 끓일 거냐는 둥 막 그런 얘기를 하다가 태호 형이 어제 화장실에서 병섭이 형이랑 겪었던 이야기를 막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제 내가 화장실에 갔는데 분명히 병섭이가 내 옆칸으로 들어와가지고 얘기도 나누고 담배도 내가 건네줬는데 텐트로 돌아왔을 때는 병섭이가 있었다고. 그리고 다시 가보니까 내가 건넸던 담배 화장실에 그대로 있었다고 친구들한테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캠핑을 같이 간 팀이 다섯 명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다른 한 친구분께서 이제 태호 형한테 묻더래요. 태호 너가 화장실 갔던 그 시간대가 언제쯤이었냐고 그렇게 묻더랍니다. 그래서 태호 형이 한밤중에 그랬다고, 한 대략 열두 시 전후로 그랬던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형이 다시 묻더랍니다. 야 태호야, 너 그 이후에 화장실 갔냐 안 갔냐? 야, 너 같으면 그런 일 겪고 다시 화장실 갈 수 있겠냐? 그랬더니 그 친구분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야, 우리가 본 거 귀신 맞는 것 같아. 그 다른 친구분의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이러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태호 형이랑 병섭이 형은 끝까지 남아있었지만 그 나머지 친구분들은 일찍 잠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분께서 새벽에 잠을 깬 거예요. 술 많이 먹으면 가끔씩 이렇게 술똥이라고 해가지고 배 아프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분께서 볼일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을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시간이 새벽 뭐 대여섯 시쯤 된 시간이었다고 해요. 아직 해가 뜨기 직전. 그렇게 이제 그 다른 형님께서 화장실에 들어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이제 볼일을 보고 있는데 옆칸에서 야 누구야, 나 담배 한 까치만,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런데 목소리가 분명히 태호 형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야 태호냐? 너 난 줄 어떻게 알았냐? 하고 물었는데 그냥 너일 것 같았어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형님께서 대변칸 칸막이 아래로 담배를 한 까치를 이렇게 넣어줬대요. 그렇게 그 형님께서는 먼저 볼일을 다 보고 다시 텐트로 천천히 걸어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형님께서 텐트에 도착해서 다시 잠자리에 들려고 들어오는데 조금 전까지 화장실에 있었던 태호 형 있죠. 태호 형이 텐트 안에서 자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이야기가 서로가 막 공유가 되니까 그 형들이 막 아우 소름 돋는다고 막 이제 혼비백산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 형들이 일어났을 때는 이제 해도 떠 있고 주변에 와 있는 캠핑족들도 이제 막 들썩들썩하고 이러니까 막상 그 아침에는 막 그렇게 엄청 무섭지는 않았는데 괜히 뭔가 귀신이 붙는다든지 막 부정이 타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길까봐 빠르게 이제 짐을 정리해가지고 캠핑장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영상 말미에 아우트로 가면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해주신 영상 그리고 추천 영상이 있으니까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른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많은 영상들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월요일 하루도 월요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